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과 영상으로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속담에 이렇게 마음에 좀 안 드는 그런 속담들이 종종 있죠. 뭐 예를 들면 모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이런 얘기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죠? 예. 또 가만히 있으면 중간 간다, 이런 말도 썩 좋지 않은, 예. 이 가만히 있으면 중간 간다 이런 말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실감 있게 와닿으면 요 사건, 이 이야기에 사건이 하나 있어요. 저희가 이제 국민학교 다닐 때 아무래도 이제 서울에 살다 보니까 방송국이라든지 이런 데서 연결되어진 정보가 이제 가끔 있잖아요. 그래서 어린이 그 퀴즈에 참여할 기회가 이제 주어졌어요. 가서 방송국에 가서 이제 예심을 거쳐가지고 본선에는 이제 4명만 나가는데 우리 친구 여러 명이 갔다가 다 떨어지고 이제 혼자만, 어떤 친구 혼자만 딱 남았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정말 그 방송하는 내내 벨 한 번을 안 누르더라고. 근데 1등 했어. 왜냐하면 <laughs> 그 딴 사람들이 틀리면 감점된 게 있어가지고 1등을 했어요. 그래서 1등 받고 오면서 되게 겸연쩍어 하면서 그때 친구가 남긴 말이 있어요. 속담을 바꿔야 된다고. 가만히 있으면 1등 한다, 이런 걸로. 근데 사실은 성경적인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가만히 있으면 1등 가지도 않고 가만히 있으면 중간 가지도 않아요. 가만히 있으면 망하는 거죠. 왜? 하나님이 나하고 언약하신 언약의 장소가 있는데 주님은 그곳에서 기다리시는데 내가 그 자리에 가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이 약속한 것이 이루어졌는지 아닌지 분간할 수도 없죠. 성경은 우리에게 내일에 대한 꿈을 꾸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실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여기에 이제 간극이 있잖아요. 뭐냐, 현재라는 내 자리와 미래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미래라는 자리를 메우는, 메꿔야 되는 자리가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믿음이라는 것이 없으면 사단이 중간에 끼어가지고 장난을 해요. 야, 그게 될 것 같아?
그게 가능해? 말이나 되는 소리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출애굽하기 위해서 모세와 아론이 부지런히 바로를 만나고 다닐 때 아마 바로는 사람들을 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을까요? 가나안 땅 가는 길 알아? 얼마나 먼 줄 알아? 그 동네가 얼마나 센 동네인지 알아? 거기 히위 족속을 비롯해서 가나안 족속 7개 족속이 있는데 거기는 애굽에도 없는 철기 문화가 있어. 예, 칼이 있고 방패가 있고 거기 사람들이 키가 얼마나 큰 줄 알아? 네가 감히 거길 갈 수 있다고 생각해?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유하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것을 이기고 걸어갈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무기 뭐였을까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에도 있잖아요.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으로 이겨가는 거죠. 오늘 내가 살아가는 현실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를 내가 이루어가는 가장 중요한 무기, 이게 뭐냐? 믿음이라는 거예요. 예, 믿음이 없으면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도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찾아와서 예수님에게 굉장히 심오한 질문을 하죠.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예수님의 대답이 두 가지였는데 세상적으로 생각해 보면 순서가 좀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첫 번째 예수님의 대답은 뭐였냐면 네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없다고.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뭐 거듭나는 게 뭐야? 어떻게 내가 이렇게 큰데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갔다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밖에 없죠. 왜? 거듭난다는 게 뭔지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그것을 단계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다시 그에게 질문합니다. 네가 계명을 지켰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계명을 지켰느냐. 그러니까 예, 제가 계명을 잘 지켰습니다라고 대답을 해요. 그 대답하는 그에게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가 뭐냐? 내가 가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라와라. 그 말이 곧 거듭났다는 말이에요.
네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다 내려놓고 나를 따라오라고. 그게 거듭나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는 두 가지 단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는 상식적인 단계죠. 이 니고데모처럼 계명을 잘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계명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내가 상식적으로 구원을 경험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보편성에 머무르려고 하는 거죠. 계명을 잘 지키면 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거기에 더해지는 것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 상식을 뛰어넘는 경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보편성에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나를 세워가는 기초일 뿐이지 보편성으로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했다고 해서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 훈련의 의미를 알고 이해하고 그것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그 걸음을 걸은 사람들이 거기를 지나간 거예요. 율법을 안다고 해서 내가 구원받는 게 아니라 율법을 따라서 내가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얻어지는 열매가 가나안 땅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내가 그 율법을 잘 지키면 그냥 문법적으로 또 이렇게 맥락으로 잘 지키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하나님이 그것을 준 의미를 우리가 알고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걸어가는 사람들이 얻어지는 열매가 가나안 땅이에요. 그렇게 걸어가는 일에 있어서 중요한 것 하나 뭐냐? 상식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경험이 죽어야 되고 내 계산이 죽어야 되고, 그렇게 죽었을 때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은 많은 목사님들이 취임하는 장로님들한테 설교할 때 많이 쓰는 설교의 본문이기도 합니다.
여기 이제 장로라는 단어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그러는 것 같이 생각이 되어져요. 근데 이 장로라는 단어는 엘더라는 단어인데요. 미국의 UMC에서 안수를 이렇게 두 번의 안수를 주거든요. 하나는 deacon이라는 안수를, 그 다음에 두 번째 엘더라는 안수를 주는데, 이 엘더라는 뜻이 뭐냐면 성숙했다, 뭐 어른이 되어졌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좀 성숙해지고 이제 온전한 믿음을 가진 그런 이제 안수, 그걸 우리 KMC에서는 정회원 안수라고 얘기하죠. 보통 이제 목사 안수 줄 때 안수 받으면서 정회원이 되어지는 것, 그게 엘더 안수입니다. 그럼 deacon 안수는 뭐냐? 아직 미성숙하지만 이제 그 길에 들어섰고 이제 자라가는 그런 그 과정에서 시작한다. 그래서 우리 한국감리교회에서는 그걸 이제 준회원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엘더가 되어졌다는 말은 신앙에 성숙되어진 믿음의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사도 내가 deacon일 수도 있고요, 엘더일 수도 있고요. 성도도 내가 deacon일 수도 있고 엘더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권함을 받는 그런 엘더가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엘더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선 정의부터 내려보면 이런 겁니다. 1절에 보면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 증인이요 나타낼 영광에 참여할 자라다 하는 겁니다. 혼자 내가 직임을 맡은 것이 아니라 함께 직임을 맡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함께 가는 사람. 저희 함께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더불어 같이 하는 겁니다. 슈퍼맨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힘을 합해서 같이 가는 겁니다. 목회에 있어서 또 신앙생활하면서 가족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하나가 있는데, 나를 따르라, 이거 어렵습니다. 나를 따르면 그 사람의 삶의 영역밖에 얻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다 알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면 하나님의 나라의 풍성한 것을 얻게 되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follow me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감히 우리가 예수님의 영역 밖에 있는 분들이 나를 따르라, 이거 곤란하다는 거죠. 그렇잖아요.
주님이 나를 따르라 하신 것은 주님을 따라갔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일들이 열어갈 것에 대한 확신이 당신에게 있었기 때문이지만 우리는 아니라는 거죠. 그것을 따라가기 위해서 주님은 함께할 제자들을 부르셨고 함께할 사람들을 부르셨고 함께 그 길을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지도 방식, 제자들을 지도했던 방식을 보면 늘 같이 다녔어요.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그죠? 예. 예수님이 어디 여행 가실 때 베드로 살짝 시켜가지고 베드로야 내 방 어디냐 하고 따로 방을 만드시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오죽하면 예수님이 잠자리가 없으니까 어떤 때는 배 고물에 들어가서 주무실 때도 있잖아요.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과 동고동락하셨다는 거예요. 그 동고동락한 것, 그러니까 함께 증인이 되어진 거예요. 함께 내가 장로로 피택되어지고 함께 내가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져 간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제일 중요한 일이 뭐냐? 함께하는. 저는 감리교회가 굉장히 자랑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connecting입니다. 당회, 구역회, 지방회, 연회, 총회, 그리고 다시 아시아 감리교회, 세계 감리교회 이러면서 다 연결되어져서 더불어서 같이 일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연결되어져요. 기도로 연결되어지고요. 그리고 같이 섬김으로 연결되어지고 사랑으로 연결되어지고 이런 연결되어진 일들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광범위하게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장로가 되어진 것, 내가 믿음의 사람이 되어진 것, 나 혼자 되어진 것이 아니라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고 나를 위해서 헌신해 주었고 나를 사랑해 주었기 때문에 오늘 내가 여기 서 있는 것처럼 내가 이제 누군가를 세우기 위해서 나도 기도하고 그들을 섬기고 세우는 일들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성숙한 사람, 엘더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혼자 된 게 아니라 같이 해야 돼요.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에게 가슴 아파해야 될 가장 커다란 이유가 뭐냐? 그들의 가슴 아픔이 나를 구원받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했던 거잖아요. 누군가 나 때문에 가슴 아파했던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이제 내가 그 아닌 사람들을 위해서 가슴 아파하는 일이 함께하는 일이죠. 그들의 어려운 일들을. 그것 때문에 겪어야 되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 고난, 우리가 사실을 같이 가는데 이 고난 뒤에 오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경험하는 증인이라는 거예요.
분명히 믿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8절은 우리에게 뭐라고 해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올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은 영광을 심는, 영광을 거두는, 영광의 열매를 보게 하는 심는 행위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은 하나님께서 영광을 주시기 위해 가는 길 중에 있는 산책로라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걸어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요, 이 일이 이게 언제 이루어져요? 이렇게 생각할 만큼 되게 길게 느껴질 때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이루어 가고 계시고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그래서 나타날 영광에 참여하게 되어지죠. 그 뒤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양무리를 치는 자세를 이야기하면서 부득이함으로 아니고 자원함으로. 여러분들, 자원한다는 게 뭘까? 그냥 쉽게 표현하면 이런 것 같아요. 사람을 사무적으로 대하느냐 아니면 정말 진심으로 대하느냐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어떤 분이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다 그래요. 하도 사람들이 악수하면서 제가 이성용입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이름 기억 못 하잖아요. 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하루는 어느 모임에 가서 인사하면서 저희 아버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했다는 거야. 아무도 못 알아듣더래. 아무도. 그러니까 그냥 형식적인 거예요. 우리의 관계가 형식적인 관계이다 보니까 신뢰할 수도 없고 연결되어질 수도 없는 거죠. 정말 그 사람의 그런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그 사람의 가슴 아픈 일에 귀를 기울이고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날 때 어떤 역사들이 일어나냐면 하나님과 나 사이가 연결되어져서 믿음이라는 것이 생기는 거잖아요. 사무적인 자리에서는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사무적인 만남에서는 믿음이라는 게 생기지 않아요. 그 공간에 사단이 파고들어서 자꾸 장난질하고 어그러뜨려요. 그런데 정말 진심으로 서로의 마음이 통하여져 있으면, 하나님과 나와 사이에 진심으로 마음이 통하여져 있으면 사단이 아무리 끼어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나는 그런 소리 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 믿어. 그런 쓸데없는 거 하지 마라. 나는 하나님 믿어.
하나님과 나 사이를 신뢰하는 가장 중요한 이 땅에서의 모델이 뭐냐? 목회자와 성도 간의 신뢰, 부모와 자녀 간의 신뢰, 믿음을 가지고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신뢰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과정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이런 신뢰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같이 서로 마음을 나누는 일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뒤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좀 뒤로 넘어가면, 한 칸 넘어가면, 더러운 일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고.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서 뭐 더러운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것이 대부분 다 돈이잖아요. 그런데 돈을 얻고 나면 잃어버리는 게 있는데 모든 걸 잃어요. 내가 돈을 욕심부리기 시작하면 친구도 잃어버리고 가족도 잃어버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명예도 잃어버리고 믿음은 말할 것도 없고 다 잃어버려요. 돈은 사람을 돌게 하잖아요. 그죠? 원래 돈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돌기 때문에요. 예. 거기에 매몰되면, 그걸 멈춰서게 하면 사람들이 다 돌게 돼 있어요. 놀라운 건 내가 돈을 취하고 세상의 땅의 것들을 취했을 때 내가 눈이 멀게 하지만 하나님을 얻었을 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눈이 열려져서 더 확장되어진 세상을 바라보게 하신다는 거예요. 생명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면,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면 그 더러운 일을 취한 것 이상으로, 아니 그것보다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들이 열려간다는 거예요. 눈이 열려져 가고 삶이 열려져 가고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열려져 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러운 일을 취하려고 하지 말고 기꺼이 하라는 거야. 믿음으로 기꺼이. 자, 하나 더 얘기하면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이 참 유머스러운 분이셨어요. 예. 사실 한국말 성경을 잘 보면 잘 이해하기 어려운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뭘 가르칠 때도 굉장히 조크스럽게 가르치셨어요. 예. 예를 하나 들까요? 너희 눈에 들보는 보지 못한 채 남의 눈에 티를 본다, 이런 말 있잖아요. 있죠? 예. 거기 들보가 뭐냐면 통나무예요.
사람 눈에 뭐가 있어요? 통나무가 이렇게 있어서 통나무를 양쪽 눈에 이렇게 달고 다니는 사람들이 뭘 못 본다고? 남의 티를 못 본다고. 아마 통나무 달고 다니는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얼마나 웃겨. 그러니까 제자들이 아마 그 얘기 듣고 다 깔깔깔깔 대고 웃었을 거예요. 요한복음 1장에 빌립이 나다나엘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을 소개하니까 나다나엘이 뭐라 그러냐면, 나사렛에서 뭘 선한 것이 나겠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의 손에 이끌려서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예수님을 만나러 온 나다나엘을 보고 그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네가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로다, 네 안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이렇게 번역하면 별로 웃긴 얘기 아닌데요. 이스라엘의 뜻이 뭐냐면 야곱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바뀐 거잖아요. 속이는 자예요. 예? 네가 참 속이는 자로다, 네 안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웃기지 않아요? 예수님이 행하신 언어를 잘 들여다보면 굉장히 조크스럽게, 굉장히 재밌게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셨어요. 그런데 놀라운 건 예수님이 정말 권위 있는 어떤 이야기를 할 때 그것에 대해서 아무도 노 하지 않고 제자들이 순전하게 따라갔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면서 내가 배고프다, 먹을 거 가지러 가면서 제자들이 가지러 갔어요. 예수님의 삶이 그들에게 무엇을 설교하고 설명하지 않았어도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삶을 보면서 아, 이랬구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그들이 성령으로 인하여 눈이 뜨여졌을 때 정말 목숨 걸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예수님이 행하셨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예수님이 주장하지 않으시고요, 그냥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얻는 열매가 뭐예요? 4절입니다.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여러분들, 이게 죽었을 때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우리가 이런 열매들을 날마다 날마다 거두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면 예수님의 주장이 굉장히 비상식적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이 땅에서는 잘 안 맞는 거예요. 오늘 본문 잘 들여다보면 굉장히 비상식적이죠. 제가 그냥 글로 쓴 거를 그냥 그대로 읽겠습니다. 어떻게 일을 억지로 하지 않을 수 있을까? 또 어떻게 대가 없는 일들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주장하는 자세가 아닌 모습으로 가르칠 수 있을까? 그런데 그것은 비상식이 아니라 상식을 넘어서는 일들이죠. 또 주님의 구원은 상식 너머의 열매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상식 너머의 일을 꿈꾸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대하는 거죠. 왜? 주님이 사실은 상식 밖의 일을 하신 거죠. 하늘나라의 일을 버려두고 이 땅에 오는 것 상식적이지 않잖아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는 일 상식적이지 않아요. 시험 봐서 뽑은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정말 모집 공고해서 뽑은 것도 아니고요. 특출한 사람들을 뽑은 것도 아니고 각양각색의 다양한 사람들을 뽑아서 그 중엔 죄인도 있는데 그들을 뽑아서 제자 삼아주죠. 비상식적이잖아요. 가장 비상식적인 게 뭔지 아세요? 나를 불러서 목사로 세운 것도 비상식이죠. 생각해보면 그릇이 안 되는 이 사람을 하나님이 세워서 목사로 세우고, 목사로 세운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들을 하게 하시는 것, 저는 굉장히 비상식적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런데 이 비상식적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비상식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도 완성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하는 설교도 사실은 비상식이에요. 이렇게 썼어요. 제가 장로님들에게 하는 설교를 목사가 자기 스스로에게 하는 것조차 상식 너머의 표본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가 설교하는 마음입니다. 지난 주간으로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한 지 1년이 되어지고 이제 새롭게 시작하면서 사실은 제가 목회하면서 나는 이런 자세로 목회를 좀 했으면 좋겠다 하고 1990년대 초반에 저의 마음속에 이렇게 다가왔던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었습니다. 이렇게 목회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목회하기를 원한다. 내가 정말 고난의 증인이 되어지고 함께 목회하는 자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는 자로, 그리고 내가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원함으로 하고 더러운 이들을 위해서 하지 않고 기꺼이 하고, 그리고 주장하는 자세가 아니라 본이 되는 그런 자세로 살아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일들에 같이 동반자가 되어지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우리 작전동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감당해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고 하늘의 영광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